재물운에 좋은 냉장고 관리법. 냉장고는 부엌의 필수 가전제품일 뿐 아니라 가정의 풍요와 재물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간주됩니다. 풍수지리에서는 공간의 기운이 가정의 모든 면에 영향을 준다고 보기 때문에 냉장고를 올바르게 관리하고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재물운을 높이기 위한 냉장고 풍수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냉장고 위치의 중요성. 냉장고는 일반적으로 부엌의 중앙부 또는 안쪽 벽에 가까운 곳에 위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고가 주방의 중심에 자리 잡으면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순환할 수 있어 가정의 재물운이 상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관과 먼 곳에 두기. 현관은 외부로부터의 기운이 드나드는 곳이며 냉장고가 현관 가까이 있으면 재물이 빠져나가는 기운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재물운을 중시하는 가정에서는 현관에서 먼 위치에 냉장고를 두어 재물이 안정적으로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실과 가까운 위치 피하기. 냉장고는 음식을 보관하는 중요한 공간인 만큼 안정적이고 조용한 공간에 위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거실은 사람들의 이동이 많고 활발한 에너지가 오가기 때문에 냉장고를 거실과 가까운 곳에 두면 그 기운이 산만해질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주방의 구석이나 벽 쪽으로 배치하세요. 두 번째, 냉장고 내부의 정리와 음식 관리. 냉장고는 항상 신선하고 좋은 음식을 채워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된 음식이나 상한 음식은 부정적인 기운을 만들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점검하여 신선하지 않은 음식은 버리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을 골고루 채우기. 냉장고가 너무 비어있는 경우 재물운이 약해지고 가정의 풍요로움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에서는 냉장고에 적당히 음식을 채워 넣어 풍요로운 느낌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장고에 빈 공간이 많을 때에는 채소나 과일과 같이 신선함을 상징하는 음식을 넣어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리정돈된 배치. 냉장고의 내부는 항상 정리정돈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음식을 무작위로 쌓아두면 기운이 막히고 이것이 재물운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칸막이별로 정해진 음식만 두거나 용도에 맞게 나누어 두면 더 좋습니다. 세 번째, 냉장고 색상. 풍수지리에서는 노란색이 부와 풍요를 불러오는 색으로 여겨집니다.
냉장고 위에 노란색 소품을 놓거나 냉장고 근처에 노란색 장식품을 배치하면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초록색 식물 배치. 초록색은 신선함과 생기를 상징하는 색으로 식물을 통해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냉장고 옆이나 근처에 초록색 식물을 배치하면 좋은 기운을 모아 재물운을 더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냉장고 위보다는 근처 바닥이나 선반에 식물을 두는 것이 더 좋습니다. 네 번째, 냉장고 위에 물건을 올리지 않기. 냉장고 위에 물건을 쌓아두면 냉장고의 기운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게 되므로 재물운이 막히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자제품이나 무거운 물건은 냉장고 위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한 한 냉장고 위는 깔끔하게 비워두어야 에너지가 원활하게 순환됩니다. 만약 장식이 필요하다면 가벼운 소품 하나 정도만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냉장고 문 관리. 많은 가정에서 냉장고 문에 메모지나 자석을 붙여두곤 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과도하게 붙어 있으면 시각적으로 복잡해지고 흐트러진 기운이 재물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메모만 간결하게 붙여두고 불필요한 자석이나 장식은 제거하여 냉장고 문을 가능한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기적인 청소. 냉장고 문과 손잡이 부분도 청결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을 대는 부분이므로 주기적으로 닦아주어 부정적인 기운이 쌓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냉장고 안에 화려한 색상의 소품 사용. 냉장고 내부에도 풍수적인 배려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속에 밝고 화려한 색상의 소품이나 보관 용기를 사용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기운이 긍정적으로 흐르게 되어 재물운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이나 주황색 용기를 활용해 음식을 보관하는 것은 기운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용기의 색상은 너무 화려하지 않도록 하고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주도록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냉장고 문을 자주 열지 않기. 풍수지리에서는 냉장고의 문을 자주 여닫는 것도 재물운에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너무 자주 열고 닫으면 냉기와 함께 재물이 빠져나가는 기운이 생길 수 있다고 하니 필요할 때만 냉장고를 열고 닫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주기적인 에너지 정화. 냉장고 주위는 기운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정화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냉장고 주위를 정리하고 먼지를 제거하거나 에너지를 맑게 하는 초나 아로마 향을 이용해 공간을 정화하면 기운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위의 방법들을 참고하여 냉장고를 관리한다면 풍수지리적 관점에서 가정의 재물운을 개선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를 적극 활용하여 생활 속에서 더 풍요롭고 좋은 기운을 경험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